10월 12일부터 14일까지 스트레이트가 의뢰하고 조원 CNI에서 여론조사를 한 결과 여론조사로는 처음으로 탄핵 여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탄핵 공감은 62.6%, 공감 안함이 35.1%로 탄핵 공감이 압도적으로 높았고 대구 경북을 포함한 지역구 역시 조사해보니 전 지역이 탄핵 공감이 절반을 넘게 차지했는데요. 심지어 용산이 믿었던 70대층마저 탄핵에 공감한다가 47.9%가 나와 전 연령층에서 공감한다가 절반이 넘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민심이 정말 최악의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오늘 나온 조원 CNI 여조를 시작으로 해서 탄핵에 대한 여조 결과는 계속 발표될 것입니다. 그 와중에 CBS 한판 승부에서 국힘당 김재원 최고위원에 반응하는 명태균 씨의 또 다른 녹취가 터졌는데 간략히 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예, 오늘 대통령실에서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에 대해 입장이 나왔습니다. 카톡에 등장하는 오빠. 이 오빠는 윤 대통령이 아닌 김건희 여사의 친오빠고 입당 전에 사적으로 나누는 대화라는 건데 어떤 입장이십니까?
아니 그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그 가만히 아무 그 답변도 안 하다가 그거 올리니까 그렇게 답변이 빨리 신속하게 했어요? 어이구 야, 그 사람들 그
그런데 기존에는 김건희 여사의 텔레그램 메시지를 직접 공개 안 하셨고 기자들이 취재를 와도 그냥 보여주기만 하셨었는데 이렇게 직접 카톡 메시지를 SNS에 공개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김재원 씨가 사람을 뭐 내가 내 고소하게 저 뭐고 감옥에 넣겠다. 감옥에 잡아넣겠다 하대 아예 대놓고. 그 사람 그러면 돼요? 몇 번 경고 줬는데 김재원 씨가 박근혜 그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옛날 주인 물었으면 지금 주인도 무네. 지가 건들 게 있고 건들지 말아야 될 게 있는 거 아니에요? 홍준표하고 오세훈이도 까불면 내 정치자금법으로 어떻게 가서 엮는 거 한번 보세요. 아니 생각해봐. 자기들이 밥값을 줬어요. 기름값을 줬어요. 숙박비를 하나 줬습니까? 몇 년을 그렇게 부려먹은 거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다?
예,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예정인가요? 오늘 이제 카톡 메시지를 공개하셨는데 앞으로 추가적으로 공개하실 내용이 있습니까?
내가 분명히 얘기 여러 번 경고했어요. 내 가족은 건들지 마라. 내가 죄가 있으면 죄를 받으면 되죠. 그리고 다 까라. 그럼 까줘야죠. 그 지가 한번 감당해보지. 자료정리 싹 해야 돼요. 자료정리 해갖고. 내가 매일 터져줄게요. 매일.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김재원이 때문에 하는 거요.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나한테 잡아넣겠다. 구속에 내가 구속 꼭 시킬게. 지가 감당해보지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 노컷뉴스에서도 단독으로 보도를 했는데 명태균이가 페이스북을 통해 공개했던 김건희와의 카톡 대화 내용은 내가 알기론 한 2,000장은 된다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김 여사와 윤 대통령 것은 다 있다며 내일부터 계속 올릴 것이다. 김재원이 사과할 때까지라고 경고했고 또 계속 가면은 내가 허풍쟁이인지 아닌지 거기 가면은 김건희 오빠가 또 나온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내일은 공적 대화를 올려줄까라며 대통령이 체리 따봉도 보냈다고 하며 나보고 일 잘한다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결국 보면 윤석열은 대통령이라는 자가 국정 파트너인 야당 대표와는 핑계를 대고 일체 만남을 거부하더니 정작 사기 전과가 있고 여론 조작을 일삼는 인간과는 거의 6개월에 걸쳐 매일 스피커폰으로 부부가 통화를 하며 국정을 논했다는 것인데 정말 한심할 뿐입니다. 이 정도만 봐도 윤석열이 박근혜 때보다 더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최순실은 뒤에서 재벌로부터 이권이나 뇌물을 받는 데 그쳤지만 윤 부부는 안방에서 대통령의 역할을 수행하며 천공이나 명태균 같은 인간들에 의존해서 국정을 좌지우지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건희 주변의 칠간신에 대해서도 지금 이름이 공개적으로 나오며 계속적으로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칠간신들의 막장 대통령실 운영으로 지금 나라가 어떻게 망가져가고 있는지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정말 중요한 재보궐선거 결과로 또 다른 심판을 보여줘야 할 텐데 좋은 결과를 끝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끝으로 어제 문체위 국정감사에서 김건희 7인방 중 하나인 최재혁 비서관에 대한 또 다른 혜택 논란이 충격적이었는데 관련된 영상 보시면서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번 황제 관람 공연은 KTV가 엑스포 유치도 망치고 관련된 분들의 정책 진출, 앞으로 자기 취업으로 해서 KTV와 용산 대통령 비서실에 있는 몇몇 인사들이 김건희 여사에게 상납한 범죄행위입니다. 최재혁 방송기획관은 적어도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하종대 원장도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의원님, 이게 황제가 없는 황제 관람이 있을 수 있습니까? 황제도 없어요.
그럼 황호입니까?
이거는 김건희 여사께서요, 저희들의 요청에 의해서 그 전부터 오시기를 바랐지만 결국은 안 오신 거고 중간에 잠시 격려하고 가신 겁니다. 국악진흥 발전을 위해서 여사께서 격려하신 것이 뭐가 잘못입니까?
제가 벽에다 대고 얘기합니까 지금? 제가 벽에다 대고 얘기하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
자, 다음 PT 봅시다. 자, 하종대 증인 지난번에 작년 4월에 윤석열 대통령 미국 국빈순방 갔죠. 최재혁 방송기획관 깠습니다. 본인이 승인하신 거죠?
예.
저도 청와대에 있으면서 1호기 여러 번 타봤고 안보실에도 근무해봤는데 한 언론사에서 2명 이상의 기자가 아닌 분들이 저는 1호기를 탑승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최재혁 방송기획관이 기자입니까?
제가 특별히 요청해서 타게 되었습니다.
하종대 원장이 그렇게 세신 분이에요? KTV 원장이 우리 한 명 더 태울 테니까 청와대는 대통령실은 비행기 자리 하나 비워하면 1호기 비워주는 그런 자리입니까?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도 제가 그렇게 뭐 힘이 있다고 생각지는 않지만요. 어쨌든 제가 좀 요청을 했습니다.
자, 갔다 와서 출장 보고서 두 줄짜리 됩니다. 한번 띄워보실래요? 자, 시사점. 예측 가능한 모든 상황에 대한 대응 매뉴얼 필요하다. 방문국의 접대 방식에 대한 사전정보 입수가 중요하다. 이 두 줄을 쓰기 위해서 기자도 아닌 방송기획관이 하종대 원장의 지시로 대통령실 허가해서 1호기를 그것도 의석 자리를 하나 빼서 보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희가요.
KTV 이렇게 예산이 많아요?
그 예산이 많아서 보낸 게 아니고 저희가 필요해서 보낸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관람 그리고 하종대 원장이 승인한 최재혁 방송기획관의 비행기 탑승, 1호기 탑승은 누가 뭐라고 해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두 분께서 한 분은 공천을 받기 위해서 김건희 여사에게, 한 분은 청와대로 대통령 비서실로 가기 위해서 로비하기 위해서 두 분이 짜고 기획해서 만든 섭외도 하고 장소도 지정하고 날짜도 변경해 가면서까지 만든 기획된 황제 관람이었고 그리고 상납이었습니다. 그걸로 국민의 혈세 8,600만 원이 썼고 KTV 그 알량한 예산 200억 중에 1억에 가까운 돈이 쓰여진 겁니다. KTV 예산을 낭비하셨고 혈세를 낭비하신 분이 바로 원장 당신이에요. 지금 이제 와서 원장께서 이렇게 비껴가고 국악진흥으로 해서요? 엑스포를 위해서요?
위원님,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위원님.
엑스포를 방해하셨다니까요? 제 시간이에요. 반성하세요. 책임지세요, 법적으로.